20살이 제 인생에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 20살 때는 되게 극과 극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20살의 겨울을 떠올리면 그냥 무지막지하게 추웠던 걸로 기억나고 여름은 또 무지막지하게 더웠고 그냥 그렇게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던 시기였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뭐 겨울을 보고 감상에 빠지지도 뭐 여름을 뭐 하고 놀까도 아니었고 그냥 덥고 그냥 춥고 그랬던 아이였던 것 같아요.
저에게 스물은 굉장히 움츠려 있었던, 말하자면 꽃봉오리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떤 꽃이 되기 위해서, 꽃을 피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을 하지만 아직 그 아름답고 화려한 순간을 맛보지는 못한 약간 그렇게 움츠려 있는 단계. 그래서 항상 뭔가 굉장히 불안하고 두렵고 떨리지만 내가 어떤 아름다운 꽃을 피울까 약간 그렇게 항상 설레어 했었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저의 20살은 출발점 같은 느낌이었고요. 저는 준호 씨랑은 조금 반대로 그때 20살 때는 정말 가진 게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더 용기 있었던 것 같고 조금 더 열정적이었던 것 같고 주저하지 않고 조금 앞으로 나아갔었던 시기인 것 같아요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그럼 감독님과 배우분들 마지막 인사.